이상형이.
일단은 웃기고.
아, 웃기고.
음, 좀 재밌는 사람 되게 좋아하거든요.
아, 재밌는 사람.
대화를 했을 때 뭔가 이렇게 대화가 좀 잘 통해야 되고 그 매력 있는 거?
음. 잠깐만요. 대화를 했을 때 이렇게 대화가 잘 통해야죠 라고 했어요. 대화를 했을 때 대화가 잘 통해야 되고 라고 안 하고 대화를 했을 때 이렇게 대화가 잘 통해야 가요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거는 뭐죠?
아니요. <laughs> 성실한 거. 그리고 성실해야 돼요.
요즘은 막 그런 거 물어보잖아. 엠비티아이 막 그런 거. 그게 E 뭐 이런 거죠?
어, 맞아요. 이.
E예요?
네, 이예요.
아, E예요?
네.
E 같은데?
어.
그 다음.
너는 뭐지? 너 A 아니야?
어?
A 아니야?
A형.
아, 혈액형 A형이야?
에.
E예요?
네.
아, E예요.
아. <laughs> 이제 이해했어.
아니,
나 지금 알았어.
아니, 뭔 생각을 하는 거야? 아니, 엠비티아이 E냐고. 넌 A라며.
E.
A라며. 뭐라고요? D형이 어딨어, 혈액형이. 너 돌연변이야? 에일리언이야?